Microsoft의 빌게이츠가 다시 세계 일 위 부자로 오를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소식입니다. 클라우드 사업의 강자였던 아마존이 최근 미국 국방부의 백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에서 탈락하고 Microsoft가 선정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그동안 미 국방부의 백억 달러 규모 클라우드 사업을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사업자 선정을 재검토하도록 지시하는 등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요. 결국 국방부의 사업을 Microsoft가 따냈다는 소식입니다. 합동방어 인프라 사업, JEDI로 불리는 십 년짜리 이 프로젝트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모든 군사 관련 기관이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국방 분야 미래 사업입니다. 사상 최대 미 정부 아이티 조달 사업으로 불릴 만큼 규모가 크고 사업을 따내면 향후 다른 연방정부의 클라우드 사업 수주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어 업계의 경쟁도 매우 치열했습니다. 중도 탈락한 아이비엠과 오라클을 비롯해 클라우드 시장 일, 이 위인 아마존과 엠에스가 JEDI 수주전에 뛰어들었는데 업계에서는 아마존이 사업을 따낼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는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에서 지배적인 위치에 있었고 이천십삼 년 미국 씨아이에이 핵심 인프라로 채택되면서 시장에서 일찌감치 입지를 다졌기 때문인데요. 미 씨아이에이가 채택한 아이티 인프라라는 성과를 토대로 세계 클라우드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정부 조직들도 아마존의 기밀 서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또 최고 수준의 보안 인가 등급을 갖고 있다는 점도 이번 입찰에 아마존에겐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하지만 엠에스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중요 레퍼런스를 확보하며 반격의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엠에스도 클라우드 시장에서 월마트 등 주요 계약을 체결하며 두각을 나타냈는데요. 이번에는 Microsoft 클라우드 플랫폼인 Azure가 미국 국방부 사업을 수주하며 안정성과 보안성을 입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업계에서는 AWS 클라우드가 기존의 최고 보안 등급을 획득했지만 엠에스가 이를 따라잡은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엠에스가 수주한 미 국방부 인프라 JEDI 계약이 실제 백억 달러 가치라면 그동안 에이더블유에스가 수주한 펜타곤 계약보다 규모가 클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올 칠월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에게 사업자 선정 전면 재검토를 지시하면서 아마존을 겨냥한 조치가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당시 Microsoft나 오라클, 아이비엠 등 다른 회사들로부터 불평을 들었다며 사업을 아주 주의 깊게 볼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가짜뉴스의 진원지로 여기는 미 일간 워싱턴 포스트를 소유한 아마존의 씨이오 제프 베조스를 항상 눈엣가시로 불편하게 여겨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선을 앞두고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검증팀을 가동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트럼프의 탈세 의혹을 보도하며 트럼프 측과 충돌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제프 베조스는 트위터를 통해 자신이 운영하는 민간 로켓으로 트럼프를 우주로 보내버리겠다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최근까지도 정부 비판 기사를 자주 싣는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지시에 따라 백악관과 연방기관에서 구독 중단을 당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아마존 측은 이번 국방부 발표 후 결과에 매우 놀랐다며 에이더블유에스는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에서 명백한 선두 사업자다. 사업 제한과 관련해 상세한 평가가 엉뚱한 결론으로 이어졌다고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미 증권사의 한 애널리스트는 아마존과 다른 업체들이 이번 선정 결과에 이의를 제기하며 소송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아마존의 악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마존의 올해 삼 분기 순이익이 작년보다 이십팔 퍼센트 감소했다는 소식이 가장 큰 악재로 작용하면서 이십사 일 뉴욕 증시 시간외 거래에서 아마존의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지금은 다시 주가를 어느 정도 회복하긴 했지만 잠깐 동안 하루에 팔 점 일 퍼센트가 떨어져 약 육십구억 달러의 손실을 봤던 것입니다. 올 초 이혼 위자료로 전처에게 아마존의 지분 이십오 퍼센트를 넘겨주어도 세계 일 위 부호의 자리를 지켰던 제프 베조스가 Microsoft 빌 게이츠에게 일 위 자리를 빼앗길 위험에 처한 것입니다. 씨엔비씨를 비롯한 외신들에 따르면 미국 현지 전문가들은 국방부 프로젝트 수주로 엠에스는 향후 십 년 동안 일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클라우드 분야에서 적잖은 연쇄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이더블유에스가 독주해온 퍼블릭 클라우드 시장이 재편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